나는 왜 자꾸 우울해질까요? 세상에 내 편 하나 없이 혼자 같고 인생은 답도 없이 꼬여만 가요. 금수저들이 마냥 부럽고 나는 왜 이 모양인가 싶어서 현실 도피로 유튜브를 봤는데 예쁘고 잘생기고 잘난 사람들 투성이에요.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하면서 거울을 봤는데 누가 봐도 별 볼 일 없는 내가 뚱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어요. 여러분들은 오늘도 우울한 하루를 보내고 말았습니다. 사람이 결국엔 자살하고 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 나를 붙잡아줄 단 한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. 내 손 붙잡아줄, 내 마음 들어줄 단 한 사람. 그 딱 한 사람. 그 한 사람이 없어서. 근데 사실은 그는 못 본 거예요. 자기의 최전방에서 계속해서 손 내밀고 있었던 존재를요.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. 그게 누군지 아세요? 바로 자기 자신이에요. 여러분의 작은 아이가 여기에서 이렇게 늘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여러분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거든요. 지독한 짝사랑처럼요. 근데 기가 막히게 그걸 못 보고 세상엔 나 혼자야 하면서 자기 스스로 주먹으로 패고 있어요. 그 패는 것도요, 사실은 누가 때리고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. 자기가 자기 스스로 막 때리고 꼬집고 할킨다니까요. 피가 철철 나는데도 그만하라고 하는데도 못 듣고 계속 그러고 있어요. 다른 사람들이 뭐라 해도 나만 내 편이 되어주잖아요. 나만큼은 나를 끝까지 믿어주고 사랑해주잖아요. 그러면 다시 일어설 수 있거든요. 아무리 힘든 일을 만나도요. 스스로 나를 사랑해주는 거, 그거 하나만 하면 이 지독한 우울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나를 사랑할 수 있냐고 묻겠죠? 그냥 조건 없이 사랑해주는 거예요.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나라서, 나라서 사랑해주는 거예요. 나라도 나를 사랑해줘야죠. 아니면 누가 날 사랑해주나요? 내가 내 편 되어주어야죠. 조금 많이 소심해도, 조금 많이 모자라도, 조금 많이 의지가 약해도 사랑해주세요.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, 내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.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있을까요? 다른 사람이 되려 하지도 마세요. 남이 되려 하지 말라는 거예요. 남들이 말하는 대로 내 모습을 조각하지 말자고요.
너 웃음소리가 이상해 했다고 좀 더 조심하게 웃어보려고 노력하지 말자고요. 남들의 평가에 의연해지자고요. 유재석 씨는 유퀴즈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. 예전에 매니저였던 분이 유재석 씨한테 너는 다 좋은데 카리스마가 없어. 누구처럼 카리스마를 가져봐 했대요. 그때 그냥 들으면서 네 알겠습니다 했지만 정말 카리스마를 갖고 싶지 않았대요. 갖고 싶지 않은 걸 왜 가지라는 건지 이해가 가지 않았대요. 주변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면 맞아, 난 이게 부족해 하면서 내가 가진 많은 장점들을 놔두고 또 다른 것들을 찾아서 자기 자신을 괴롭힌다는 거예요. 남의 평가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하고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는 거죠. 지금 내가 뭔가 우울한 것 같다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있지는 않은지, 그러면서 내가 나를 공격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해요. 세상에 내 편 하나 없이 혼자 같고 인생은 답도 없이 꼬여만 가고 금수저들이 마냥 부럽고 나는 왜 이 모양인가 싶고 현실 도피로 유튜브를 봤는데 예쁘고 잘생기고 잘난 사람들 투성인 것 같아서 자꾸 나랑 비교하게 되고 거울을 봤는데 정말 정말 별 볼 일 없는 내가 뚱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나요? 이제는 내가 나의 편이 되어주고 인생이 꼬인 것 같다면 잠시 내려놓고 좀 쉬어주고 스스로 괜찮다고 말해주고 금수저들과 또 예쁘고 잘생기고 잘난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려 하지 말고 지금 당장 거울로 가서 나를 향해 웃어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의 오늘은 어제보다 좀 더 기분이 나아질 거예요. 남들이 정해놓은 평가대에 스스로 올라가서 이리저리 난도질 당하지 말고 용기 있게 내려와서 평가대를 발로 뻥 차주는 거예요. 그러면 생각보다 내 인생이 나쁘지 않았구나. 그동안 내가 너무 가지지 못한 것들에 돋보기를 대고 있었구나. 를 깨닫게 될 거예요. 여러분들의 행복을 기원합니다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치유의 숲 윤혜진이었습니다.